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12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여호수아 10장에서 살펴본 대로 남부 가나안 족속들은 예루살렘 왕을 중심으로 기브온을 공격했고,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호수아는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 왕을 중심으로 한 5개 연합군들과 전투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박으로 치셨고 여호수아의 기도대로 태양과 달이 지지 않는 바람에 결국 이스라엘 남부 전쟁에서도 여호수아는 대승을 합니다. 이제는 가나안 북쪽에 있는 사람들과 싸움이 남아 있습니다. 북쪽 가나안 사람들은 하솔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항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남쪽 가나안 땅의 중심이 예루살렘 왕이었다면 북쪽은 하솔왕 야빈이 중심이었습니다. 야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리치기 위하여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왕과 백성들을 모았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을 대항하기 위하여서 모인 가나안 북쪽 족속들은 얼마나 많은 숫자가 모였는지 바다의 모래와 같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더욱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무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말과 병거였습니다. 이러한 세력을 힘으로 싸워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여호수아가 쓴 전법 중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은 기습작전이었습니다. 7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아멘. 여호수아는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격을 했고 그 방법이 이번에도 먹혀 들어갑니다. 북쪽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은 일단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병거가 있었기 때문에 이긴 싸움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에 기습을 하니까 병거나 말이 소용이 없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의 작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온전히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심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이러한 말씀은 월요일 큐티 본문에서도 계속 이어져 나오는데 12절 하반절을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라는 말씀이 있고 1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철저한 순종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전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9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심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라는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승리를 약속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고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북쪽의 야빈 왕 야소를 비롯한 연합군들과 싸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면 지체하지 말고 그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중에 그들이 가졌던 말들의 뒷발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이해되지 않는 명령입니다. 말의 힘줄을 끊으라는 것은 더 이상 그 말은 전쟁을 위하여서는 사용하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평생 가져보지 못한 무기였던 병거를 불살라 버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과 병거를 빼앗아 계속 있을 전쟁에 임한다면 얼마나 유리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을 여호수아에게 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은 말이나 군사력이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명령 앞에 웬만한 사람 같으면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은 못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이렇게 척박한 이 땅에서 말 한 필을 구하고 병거 하나를 제작하는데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고 시간이 걸립니까? 적군들로부터 이렇게 획득한 말과 병거를 불사르고 말 뒷발에 심줄을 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것만은 안 됩니다. 라고 하나님을 설득했을 텐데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한마디의 대꾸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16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사람에게 해서는 안 될 몇 가지 일들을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 왕은 인간의 힘, 군사력을 의존하여 국가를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고 의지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다윗은 시편 18편 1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수아와 같이 다윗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이 더러 있다고 해도 그 명령 앞에, 그 말씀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도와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로 예배를 마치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